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는 소요리문답 21문을 통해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신 신비로운 분이셨습니다. 두 본성이 한 위격 안에 연합되어 계신 분, 그래서 우리의 구속자가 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소요리문답 22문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셨는가, 그 성육신의 방법과 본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성육신, 즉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사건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놀라운 신비를 중에 하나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는 것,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셨다는 것, 이것은 우리 이해를 넘어서는 경이로운 사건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가 아이들과 또 성도님들께 많이 비유하는 건데요. 여러분이 바퀴벌레가 되어야 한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상상조차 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건 이보다 훨씬 더 큰 격차를 뛰어넘는 일입니다. 오늘 이 주제를 공부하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움과 겸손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낮아지셔야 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구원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문답 22문의 질문과 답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셨나요? 답변은 성육신의 방법과 본질을 정확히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참몸과 지각 있는 영혼을 취하심으로 사람이 되셨습니다. 또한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네, 이번 교리의 성경적 근거 중 하나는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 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진리를 발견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습니다. 이건 그분의 신적 본질, 하나님 되심을 확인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리고 그분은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신학적으로 이것을 케노시스라고 부릅니다. 이는 그분이 신성을 포기하셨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적 특권을 제한적으로 사용하셔서 자발적으로 낮아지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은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핵심이죠. 이 성경 구절은 성육신이 단순한 외형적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을 낮추신 겸비의 행위임을 보여줍니다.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연약한 피조물의 모습을 취하신 것입니다. 이제 이 성육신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성육신의 방법과 본질적 요소들을 네 가지 측면에서 한번 보죠. 첫째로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이건 완전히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일반적인 인간의 출생 과정과는 완전히 달랐지요. 누가복음 1장 35절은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이 성육신 사건에는 삼위 하나님 모두가 관여하고 계십니다. 성부께서 아들을 보내셨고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셨으며 성자께서 인간의 본성을 취하셨습니다. 둘째로 여러분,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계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녀를 통해 예수님은 인간의 혈통과 연결되셨으며 실제 인간의 본성을 온전히 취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인성이 진짜라는 걸 보여줍니다. 환상이나 가상이 아닌 실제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참 몸과 지각 있는 영혼을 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셨습니다. 배고픔, 목마름, 피로함을 느끼셨습니다. 또한 인간의 영혼도 가지셨지요. 기뻐하시고 슬퍼하시고 또한 고뇌하셨습니다. 이건 우리의 구속자가 우리의 경험을 완전히 이해하신다는 놀라운 위로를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께서 일반적인 방법으로 태어나지 않으셨기 때문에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원죄가 없으셨다는 겁니다. 또 그분은 살아계시는 동안 한 번도 스스로 죄를 범하지 않으셨죠. 히브리서 4장 15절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죄 없으심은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실 수 있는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것이죠. 이제 성육신이 가진 놀라운 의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육신은 놀라운 자기 비하의 사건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무한하신 창조주께서 유한한 피조물이 되셨습니다. 영원하신 분이 시간 속에 들어오신 것이죠. 전능하신 분이 연약함을 경험하셨습니다. 서론에서 바퀴벌레 비유를 언급했지만 사실 이 비유로도 충분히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바퀴벌레가 된다 해도 결국 둘 다 피조물이니까요. 그러나 창조주가 피조물이 된다는 건 여러분 차원이 완전히 다른 낮아지심의 모습입니다. 빌립보서 2장은 이 낮아지심을 단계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 본체이시던 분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죄 없는 인성의 중요성입니다. 왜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야 했을까요? 첫째로 그분은 제2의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셨습니다. 첫 아담이 실패한 곳에서 성공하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대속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죄가 있다면 타인의 죄를 대신할 수 없으십니다. 그분은 그리고 완전한 제물이 되셔야 했습니다. 구약의 제물도 흠없는 것이어야 했죠. 이 죄 없는 인성이 바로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유혹을 경험하셨지만 죄를 짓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승리의 모범이 되십니다. 여러분, 성육신은요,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얼마나 멀리 나아가셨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의 사랑과 겸손, 그리고 우리 구원을 향한 그분의 결단을 가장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성육신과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신학적 질문들을 보겠습니다. 첫째로, 마리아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이 적절할까요? 이 질문은요, 기독교 역사에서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431년 에베소 공의회에서는 테오토코스, 즉 하나님을 낳은 자라는 마리아의 칭호가 인정이 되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분리될 수 없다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개혁교회에서는요, 마리아 자체보다 그리스도와 탄생에 초점을 더 맞추게 됩니다. 마리아가 낳은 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완전한 인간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마리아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어머니라고 말하는 건 예수님의 두 본성을 강조하는 측면에서 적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리아를 하나님과 같은 수준으로 높이거나 그녀에게 구원의 역할을 부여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순종한 믿음의 모범이지만 그녀 자신도 구원이 필요한 또 한 명의 사람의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인데요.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야 했을까요? 이 질문의 답은 우리 구원의 본질과 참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완전한 하나님이자 완전한 인간만이 그 간격을 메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우리를 대신해 죄의 형벌을 받으셔야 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죽으실 수가 없고 일반 인간은 그 죄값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이자 하나님이셔야만 됐던 거죠. 세 번째로 아담에게서 잃어버린 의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는 마지막 아담으로서 첫 아담의 실패를 극복하는 사람이어야만 됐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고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심은 왜 예수님이 아담의 죄성을 물려받지 않으면서도 완전한 인간이 되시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근데 이러한 신학적 질문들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참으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 한번 정리해보죠. 우리는 소요리문답 22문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셨는지 보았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그분은 참몸과 지각 있는 영혼을 가지신 완전한 인간이셨으나 동시에 죄는 없으신 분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성육신은 또한 여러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첫째로 성육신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보여줍니다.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자신을 비우시고 연약한 피조물의 모습을 취하신 겁니다. 둘째로 이 성육신은 우리 구원의 필수 조건입니다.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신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성육신은 인간의 존엄성을 확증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본성을 취하셨다는 사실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보여주죠. 이런 성육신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게 될 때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적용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토록 가까이 오셨다면 우리도 담대히 그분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의 약함을 아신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그분께 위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처럼 되셨다면 우리도 점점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소요리문답 23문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어떤 직분을 수행하셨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순차적으로 앞으로 배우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성육신의 신비가 단순한 지식에 그치지 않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와 경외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놀라운 신비 앞에 우리 모두 겸손히 엎드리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